다 함께 찬송가 301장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 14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1270페이지에 있습니다. 호세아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고 마지막 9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이제 오늘 우리는 호세아서 마지막 장인 14장 이 결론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역과 그리고 반역의 모습들을 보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 결론은 어떻게 맺어져야 됩니까? 나는 이제 너희들을 버렸다. 나는 이제 너희를 떠난다. 이런 하나님의 어떤 책망의 말씀으로 끝이 나는 게 맞는데, 오늘 우리가 보는 24장의 말씀은 그렇게 끝이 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생각과는 그 깊이와 넓이, 크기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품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다 보면 하나님의 책망이 담긴 그런 불편한 말씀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이 책망하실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이 경고하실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경고하고 책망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너희는 이렇게 살다가 죽어라, 아니면 너희는 이렇게 심판받아 죽어라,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 죄라는 아픈 부위를 도려내심으로 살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불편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아멘으로 받고 순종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쩔 때는 하나님이 마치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까발리는 그런 불편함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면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회개케 하심으로 다시 살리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무너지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내 욕심과 내 아집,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 죄와 가까워지고 그것을 자꾸만 품으려고 하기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이거를 자기 중심성이라고 합니다. 자기 중심적 성향, 그리고 자기 중심성이라는 이 죄악의 덩어리를 내려놓아야 하나님을 붙잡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책망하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이 호세아서의 마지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근데 그 여호와가 어떠한 분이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그러니까 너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감히 제한할 수 있고 품을 수 있는 그런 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소유했다 이렇게 착각하는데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소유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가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을 제한하셔서 우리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우리에게 들어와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종교는 다 사람이 신을 찾아가지만 오직 유일하게 기독교만이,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을 직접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 그냥 단순한 종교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진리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너의 하나님, 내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을 받아들이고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돌아오려면 한 가지 전제되는 게 있습니다. 왜 내가 이 지경이 되었는가? 왜 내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는가? 그 죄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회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불의를 단순히 그냥 도덕과 윤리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지금 이스라엘이 가진 불의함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 중심성입니다. 나의 고집과 아집, 이 모든 것을 넘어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앗수르를 의지하고 그 다음에 애굽이라는 강대국을 의지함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바알이라고 불렀습니다. 바알의 뜻은 주인 또는 남편, 왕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주인이고 내 남편인데 바알을 만들어서 그 우상을 내 주인이라고, 내 왕이라고, 내 남편이라고 외치고 살아온 것입니다. 그 불의함을 지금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스라엘은 그렇게 불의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의로운 분이시죠. 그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왜냐하면 불의의 열매는 죽음이니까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나의 욕심을 따라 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으로 섬기고 살면 여러분, 우리는 결국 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불의함을 다 토해 내려놓고 회개함으로 돌이키면 우리는 다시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 깊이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죄와 더불어 먹고 마시는 우리의 연약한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 인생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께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말로만 나는 돌아가겠습니다, 나는 회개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말씀을 가지고, 즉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재물을 하나님께 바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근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의지하여 돌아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믿음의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일한 길을 지금 이 호세아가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 상을 만들고 제단을 만들어서 거기에 늘 수송아지를 바치면서 그런 우상을 추앙했던 그런 무너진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것이 아니라 입술의 열매, 즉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으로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하겠다 지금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 고백의 내용이 무엇이냐? 3절입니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라 할지니라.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앗수르는 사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보게 되겠지만 곧 이스라엘을 망하게 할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나아가서 자기들의 그 생명을, 구원을 갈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 앗수르에게 구원을 갈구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보시면 말을 타지 아니하며 나옵니다. 이 말은 이 당시에 여러분 애굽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은 여러분 이 당시에 말 강대국이고 말을 수출국인데 이 애굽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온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을 뜻하는 겁니다. 그것을 향하여 신이라고 하지 않겠다. 그 고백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는 왜냐하면 이런 뜻이죠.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다. 즉 지금 말한 이 앗수르를 버리고 애굽을 버리고 우상을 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고아와 같은 우리, 아무도 도울 자가 없었던 우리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버릴 수 있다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었다면 우리도 영적 고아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아가 무엇입니까? 보호막이 없는 것입니다. 의지할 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홀로 모든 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보호막이 없는 것입니다. 의지할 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먼저 인정이 되어져야 우리도 지금까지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의지했던 우리의 그 모든 죄악에서 돌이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호세아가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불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일단 지금 죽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너무 힘드니까 할 수밖에 없죠. 시키는 대로. 하나님, 이제 우리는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알면서도 이번에 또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4절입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우리는 이미 이스라엘의 결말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또 돌이키는 것 같아도 앗수르를 떠나고 애굽을 떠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라고 해도 그것이 진짜가 사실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만 그렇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 때는 하나님 찾고 어려울 때 하나님 찾고 이것만 도와주시면 저것만 해주시면 라고 하지만 결국 그것이 해결되어지고 나면 또 어떻게 합니까? 내 중심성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알면서 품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그런 이스라엘 모습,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모르셔서 4절처럼 이들을 기쁘게 받으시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4절 보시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이것을 고쳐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고칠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기쁜 마음으로 받고 사랑함으로 진노가 떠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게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는 방법, 그것이 뭐냐? 여러분, 바로 십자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 십자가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5절에 보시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이 이슬과 같다고 하면 약간 약해 보입니다. 무슨 굵은 비도 아니고 폭풍우도 아니고 이슬이라고 하면 좀 약해 보이는데 이 표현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건기에는 비가 단 한 방울도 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 건기에 식물들이 자기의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새벽 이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새벽마다 내리는 그 이슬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든 초목을 살게 하는 생명의 물과 똑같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게 변함없이 내리는 이슬과 같이 지속적으로 은혜를 주심으로 백합화 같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고, 레바논 백향목, 이 레바논 백향목은 아름드리 나무인데 아주 큰 것을 얘기하는, 뿌리가 이 나무처럼 깊게 박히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적용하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를 나옵니다. 새벽 기도를 나올 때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의례히 습관처럼 그냥 가서 기도하고, 또 어떤 분들은 한 달에 몇 번, 뭐 1년에 몇 번, 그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의지하여 근거하여 기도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은혜를 너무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확 뒤집어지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비록 짧은 말씀이지만 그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뭐냐면, 오늘 이 새벽 이슬 같은 이 하루하루 우리 이 새벽 이 짧은 시간에 이 듣는 이 말씀들이 하루하루 쌓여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백합화 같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고 믿음의 뿌리를 쌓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8절을 보시면 이렇게 갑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여기 에브라임은 이제 이스라엘 상징하는 겁니다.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바알을 주인이라고 섬겼던 그 모습 속에서 이제는 뭐라고 합니까? 정확하게 여기 내가 다시 우상과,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상이라고 부르면서 이들이 뭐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까? 이제 우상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가? 내가 그를 돌아보아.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을 다시 돌아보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돌아보아라는 단어가 히브리 원어로 보면 발음이 아수르입니다. 아수르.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선택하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앞에 두 개의 아수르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을 망하게 될 아수르, 군사력과 막강한 힘을, 권력을 가진 아수르가 있습니다. 또 한 아수르는 뭐냐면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는, 다시 이스라엘을 살리게 할 수 있는 아수르. 이 두 가지 아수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묻는 겁니다. 너희는 어느 아수르를 선택할 것이냐. 다른 말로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묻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앗수르의 마음을 두시겠습니까? 어떤 앗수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선택하라는 겁니다. 마지막 9절에서도 이 선택을 강요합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누가 총명이 있어 이것을 깨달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과연 눈에 보이는 앗수르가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선택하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건 똑똑하다고, 뭐 좋은 대학 나왔다고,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 다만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즉 여호와만이 정직하시다. 여기 여호와의 도라고 할 때 이 도는 데레크라고 하는데 길입니다. 길, 여호와의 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의인은 이 길을 다니지만 죄인은 오히려 이 길에 걸려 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희는 결정해라. 오직 하나님만이 정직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 너희가 선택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묻습니다. 눈에 보이는 앗수르 권력과 파워, 보기에 좋아 보이는 그 길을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그 길에 걸려 넘어지는 장애물과 같은 인생을 살 것이냐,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돌아보시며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품으시는 그 하나님의 앗수르, 그 하나님의 돌아보심을 보고 기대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마지막으로 호세아서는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해를 마감해야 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물음 앞에, 하나님 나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우리 삼성교회는, 우리의 가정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고 돌아가는 이 새벽, 그리고 오늘 이 하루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많은 죄악을 있는 그대로 지적하고 또 때로 우리의 죄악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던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오늘 이 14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삼성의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거하게 하시고 악인의 길이 아닌 의인의 길을 잘 걸어가서 결국엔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여기 우리 온 가족들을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특별히 앞장서 이끌어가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당회와 온 재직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임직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임직자들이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임직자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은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님들과 또 후원 선교사님들 그리고 국내 개척교회 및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며 복음의 능력으로 전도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교회에서도 이 선교와 전도 구제하는 교회 사명을 잊지 않도록 위하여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진 개개인의 기도의 제목들을 알아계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